자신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런 낭패스러운 꼴을 당하게 되자 카디는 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 우리는 활활 타오르는 불을 지펴 너희를 그 속에 던져 넣으려고 한다. 이 그림은 천삼백삼십일 년경 이탈리아 출신의 화가 암브로조 로렌체티가 그린 그림입니다. 시에나 프란체스코 수도회 소속 성당 벽면에 그려져 있는 프레스코화입니다. 색도 바라고 어, 일부는 지워져서 온전하지 않지만 그림이 전달하는 내용을 대략 짐작할 수는 있습니다. 다행히 이 그림이 전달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무엇인지는 동시대의 여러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조르조 바사리는 이 그림을 한 소년이 수사가 되어 다른 소년들과 함께 이슬람 국왕에게 가서 채찍으로 얻어맞고 교수형을 선고받아 나무에 목매달려 마침내 참수되는 장면을 무서운 폭풍을 곁들여 그린 그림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바사리 증언만으로는 이 참수 사건을 특정할 수 없지만 또 다른 중요한 인물 오도릭이라는 수도사가 있었습니다. 이 오도릭의 동방여행기를 통해 이 그림이 전달하는 사건의 전모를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오도릭은 천삼백십팔 년 베네치아에서 출발하여 장장 십이 년에 걸쳐 동방을 여행하고 돌아온 프란체스코 수도회 소속 수도사였고, 그는 자신의 동방여행기에서 인도 북부의 타나에서 순교한 네 명의 프란체스코 수도사의 이야기를 상세하게 들려줍니다. 아마 로렌체티가 이 그림을 그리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로렌체티도 마찬가지로 프란체스코 수도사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오도릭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좀 읽어보겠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수사들이 오르메스에서 체류하고 있을 때 어떤 배가 그들을 플롬분까지 태워주기로 하고 계약을 맺었다. 그런데 막상 배에 오르고 보니 수사들의 소원과 달리 엉뚱하게 그만 타나에 끌려가고 말았다. 여기에 열다섯 가구의 기독교인들, 이럴테면 분열주의자이며 이단인 네스토리우스파 교도들이 살고 있었다. 이곳에 온 수사들은 이들 기독교도 가운데 한 집에 기숙하게 되었다. 한창 머물고 있던 어느 날 점잖은 집주인과 아내 사이의 말다툼이 일더니 급기야 밤중에 주인이 아내를 두들겨 패는 것이었다.
아침이 되자 아내는 그들의 말로 죽여라고 하는 카디한테 가서 구타당한 일을 고소하였다. 그러자 카디는 그녀에게 진술한 것에 대해 어떤 증거가 있느냐고 묻는다. 그녀는 충분한 증거가 있다고 대답한다. 왜냐하면 그녀가 말하기를 그 사람이 나에게 손찌검을 할 때 집에는 네 명의 프랑크 랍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물어보면 그들은 당신에게 진상을 알려줄 것입니다. 라고 답하였다. 부인이 이런 말을 하고 왔을 때 현장에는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한 남자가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카디에게 성경에 정통한 그들과 종교에 관해 변론한다면 무언가 유익한 점이 있을 성싶다고 말하면서 사람을 보내 그들을 데려오라고 간청한다. 이 말을 듣고 있던 카디는 곧 사람을 보내 우리 형제들을 데려왔다. 그들, 즉 앙코나 경내의 톨렌티노에서 온 수사 토마스, 파도바의 수사 자메스, 게오르기 출신의 세속교우이자 달변인 수사 데메트리우스가 카디 앞에 불려왔다. 나머지 한 사람은 집에 남아서 물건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카디는 곧바로 그들에게 우리의 신앙에 관해 시비를 걸어왔다. 이 교도들은 이런 식으로 그들과 논쟁하면서 그리스도는 사람일 뿐 신은 아니라고 우격다짐한다. 수사 토마스가 변론에 응해 여러가지 증거와 신뢰를 들어가면서 신일 합의를 논증하였다. 드디어 그는 사라센인들로 하여금 더 이상 반론을 고집할 수 없을 만큼 당혹하게 만들었다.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자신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런 낭패스러운 꼴을 당하게 되자 카디는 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다. 그렇다면 너는 무하마드를 어떻게 보는가? 무하마드를 어떻게 보는가? 이렇게 하는 것은 사라센인들의 버릇일진데 그들은 어떤 논리로도 자신들의 주장을 지켜내지 못할 때면 으레 검이나 주먹다짐으로 우겨대기 일쑤이다. 카디가 이렇게 수사 토마스에게 묻자 이 교우는 우리는 여러가지 증거와 신뢰로 그대에게 이 세상의 종교를 전한 그리스도는 참신이자 인간이며 그의 뒤에 무하마드가 와서 전자와 상반되는 종교를 전파하였습니다. 그대가 진정 총명하다면 어떻게 그를 생각해야 하는지 필시 잘 알 것이 아닙니까? 라고 대답한다. 그러자 카디와 다른 사라센인들은 그저 고래고래 소리만 지르면서 다시 묻건대 당신은 무하마드를 어떻게 보는가? 라고 되묻는다.
그러자 수사 토마스는 그와 그대들이 나더러 그를 어떻게 보는가라고 거듭 묻기만 하니 나로서는 그대들의 물음을 거절하는 데 대한 모멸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다. 그렇다면 나는 답하면서 그대들에게 고하노니 무함마드는 지옥의 자식으로 그와 그의 마귀 아버지가 있을 자리는 마굴뿐이다. 그만이 아니라 그의 모든 추종자와 신봉자들은 위선자, 가해자, 저주받은 자들이라서 모두가 하나님과 영혼의 구제를 거역한다 라고 해답한다. 사라센인들은 이 말을 듣자마자 모두 한결같이 선지자를 모독한 저자를 죽여라, 저자를 죽여라 라고 고함을 지른다. 그리고 그들은 수사들을 꽁꽁 묶은 채 불볕 속에 버려두어 지긋지긋한 폭염에 참사를 당하도록 하였다. 그곳 더위는 얼마나 혹심한지 누군가가 불볕 속에 일회 미사 시간만 서 있어도 금세 죽어버린다. 그러나 수사들은 그 불볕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송하면서 세 시과부터 아홉 시과까지 상심 하나 없이 유쾌하고 아무런 탈 없이 버텨갔다. 사라센인들은 이 광경을 보자 무언가 함께 쑥덕거리더니 교우들 앞에 다가가서 우리는 활활 타오르는 불을 지펴 너희를 그 속에 던져 넣으려고 한다. 너희가 집착하는 교리가 참이라면 불길은 그 속에 던져 넣으려고 한다. 너희가 집착하는 교리가 참이라면 불길은 너희를 태워 죽이지 않을 것이고 가짜와 사악한 것이라면 너희는 깡그리 소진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다. 그러자 교우는 이렇게 대답한다. 카디여, 우리는 이미 불 속에 뛰어들 감옥에 갇힐 준비가 다 되어 있다. 또한 우리의 종교를 위해 그대가 우리에게 가하는 모든 것을 감내할 준비가 다 되어 있다. 어차피 그대는 우리를 평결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그러나 그대가 꼭 알아두어야 할 일이 하나 있다. 즉 불이 우리를 태워버린다 해도 이것이 우리 종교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이것은 오로지 우리의 죄 때문이며 하나님은 우리가 잘 타도록 헤아려 주실 것이다. 이토록 우리 종교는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지고의 종교다. 이 세상에 이 종교 말고는 사람들을 구제할 만한 신앙은 더 없다. 이렇게 오도릭은 이야기합니다. 이 오도릭의 설명은 그 시대의 상황과 유럽 기독교인들의 심성을 잘 보여줍니다. 몽골 평화시대 동방에서의 복음 전파는 프란체스코 수도회와 도미니쿠스 수도회가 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 두 수도회의 경쟁과 알력으로 교황은 극동 선교는 프란체스코 수도회에, 유럽과 지리적으로 가까운 서남아시아 지역에서의 선교는 도미니쿠스 수도회에 일임했습니다. 그런 연유로 몽골 시대 후반 극동으로 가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노력했던 사람들은 주로 프란체스코 수도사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현지 네스토리우스 교도들과 마찰이 있었고 때론 이슬람을 포함한 이교도들과 교리 논쟁을 삼가지 않았고 그로 인한 분쟁과 마찰도 있었습니다. 유럽 프란체스코 수도회는 이 순교 사건을 기렸고 여러 수도회 성당에 이 사건을 그림으로 그리게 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순교 그림은 시에나, 베로나, 우디네에 있는 수도회 소속 성당에 그려진 프레스코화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제가 시에나, 베로나 어, 프레스코화는 봤는데 우디네는 보지 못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보존이 잘 되어 있고 사건 현장을 잘 묘사한 그림이 바로 시에나에 있는 프레스코화입니다. 사실 이 그림에 등장하는 인물은 크게 두 그룹으로 나누어집니다. 한 그룹은 유럽인 선교사들이고요. 다른 한 그룹은 인도 사람들입니다. 순교한 프란체스코 수도사들이 유럽 출신의 백인 선교사임을 그림을 통해서는 잘 알기 어렵습니다. 물론 머리 모양을 보면 그들이 수도사라는 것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지만 말입니다. 반면 사형을 집행하는 현지 사람들은 인도 사람이라기보다는 아시아에서 온 몽골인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추측을 하는 이유는 당시 유럽인들이 생각하고 이미지로 표현했던 전형적인 몽골인의 특징이 그들의 얼굴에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당시 유럽인들이 표현했던 전형적인 몽골인은 우리처럼 저처럼 광대뼈가 나와 있고 삼각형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비슷한 시기 시에나에 있는 이 산타 마리아 델라 스칼라는 중세말 고아들, 병자들, 순례자들을 돌보는 병원이었습니다. 이 중세 병원에 그려진 또 다른 프레스코화에도 비슷한 모습을 한 몽골인이 나옵니다. 왜 시에나 화가 로렌체티는 몽골인의 모습으로 인도인을 표현했을까요? 아마 그 답은 십사 세기 중엽 시에나 사람들이 만날 수 있었던 아시아인들이 주로 몽골인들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몽골시대 대략 십삼 세기 중반부터 십사 세기 중반까지 이 시대에 흑해에서 베네치아와 제노바 상인들에 의해 다수의 몽골인 노예가 이탈리아로 수입되고 있었고, 많을 때는 한 해에 수만 명의 몽골인 노예들이 이탈리아로 들어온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그림에는 십사 세기 중엽 몽골 평화시대가 만들어낸 국제적인 교류와 접촉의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사실 상업, 문화, 정치에서 시에나의 전성시대는 대략 몽골 평화시대와 일치합니다. 십삼 세기 후반 시에나는 유럽을 대표하는 은행이 있었고, 이를 통해 축적한 부를 활용해 시에나 대성당 등의 화려한 건축물을 축조했습니다. 이런 국제적인 교류 과정에 몽골인들이 시에나로 들어왔고, 몽골인들을 일상적으로 만날 수 있었던 화가 로렌체티가 그들의 모습을 정확하게 그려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